처음에는 나를 별로 좋게 안 봤어.
음, 필터링 없이 얘기해도 돼?
어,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. 여러분, 미미입니다.
It's Mimi. <laughs> 여러분 반가워. 어, 오랜만이지? 우리 얼마만이지? 방송으로는
방송으로는 일 년 만이야.
<gasps> 오래됐다. 생각보다.
그치. 그, 내가 사라졌잖아.
<laughs> 아, 맞다. 아, 맞네.
<laughs> 어, 야, 장,
여행 갔다 오셨지,
십 개 감사합니다.
어.
잠시.
내가 어제 여러분 방송하다 그 소리 했잖아. 친구라는 게 사귄 기간이 길다고 친구가 아니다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나 어제 네 생각하면서 한 얘기거든.
<laughs> 아, 그래?
솔직히 알게 된 지 오래된 건 아닌데 짧게 알아도 확 친한 사람이 있고 십오 년을 알아도 뒤통수 치는 새끼들이 있어.
한 번에 확 그게 된 게 있어.
그럼
진짜. 하루 이틀 돼도 왜 마음을 다 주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.
둘이 친해진 썰 풀어주세요. 이게 처음에는 미미는 나를 별로 안 좋아했어.
오해가
이자님
어.
있었지? 안 좋아하기보다도.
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나는 미미를 진작부터 알고 있었고 미미 방송을 많이 봤으니까 한 몇 년 지켜본 상태였고, 근데 이제 미미 입장에서는 나는 갑자기 나타난 애라.
음. 어, 데뷔한 트랜스젠더.
응. 그치. 미미가 나중에 말해준 거야. 처음에는 나를 별로 좋게 안 봤어.
음, 필터링 없이 얘기해도 돼?
어, 그냥 있는 그대로 진짜 괜찮아.
뭔가 가식 떨고 항상 하이 텐션이고 뭔가 가면 쓰고 사람을 대하는 것 같은 느낌인
응.
나도버님
응.
거야.
슈퍼채팅.
너무 억텐션이다 보니까 아, 이 언니가 사람을 대할 때 약간 좀 진정성이 안 보일 수 있겠다. 항상 뭔가 그런 사람이겠구나라고는 생각을 했었지.
응. 그치. 아리가또.
그래서 내가 이제 참치집에서 우리 그때 얘기했지?
그러니까 처음 본 거는 우리가 일본 가정식을 먹었고, 그때는 그냥 대면 대면이었어.
음. 음.
그때는 사실 약간 팬미팅 같은 거였어요. 그러니까 미미는 나를 어, 좀 가식이라 생각하고 있었고, 나는 내가 팬이니까 성덕 느낌으로, 근데 그게 또 약간 억텐인 거야. 그랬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참치집에서 먹으면서 좀 진짜 좀 진솔하게 얘기했지, 둘이. 음.
음, 맞아. 그래서 이제 뭐 언니에 대한 오해라든가 이런 거를 얘기했더니 언니도 이제 어느 정도 얘기되나?
<laughs>
어, 어느 정도 인정을 하더라고.
어, 다 해, 그냥. 억텐이 있으니까.
뭐 그런 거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언니가 그러면 이제 정말 나로서 내 자신으로 조금 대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나도 이제 풀릴 거 풀고 이렇게 해서 친해지게 된 거지.
음. 음. 내가 그때 사실 방송 초보라 지금 봐도 되게 쪽팔려.
응. <laughs>
<laughs> 그때 영상 보면은. 그때 이제 내가 유튜브 통해서 사람을 만나도 다 방송 텐션처럼 만났어. 그랬는데 이제 지금 보는 게 여러분 제 원래 텐션이거든?
응.
요런 모습으로 편하게 만난 게 미미가 처음이야. 그렇게 친해졌지. 음. 거기다가 이제 방송에서 말할 수 없는 어떤 좀 딥한 얘기들?
그치.
가치관이나 신념 얘기를 하는데 잘 통하는 게 되게 많았어.
응, 응. 맞아. 의외로 잘 통하는 게 많았어.
음.
근데 그래서 서로 이제 몇 번 만나고 했는데 어, 몇 번 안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언니라는 사람이 참 끌렸고, 나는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좋으면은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이야. 다가가고 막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전이 없고 뭐 그 사람도 딱히 뭐가 없으면 끊는 스타일인데, 뭐 쌀 언니도 뭐 나를 나쁘게 보진 않는 것 같아.
나는 성덕이라니까 지금.
그래서 <laughs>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언니한테 더 다가가다 보니까 근처 오면 항상 언니가 보고 싶어지는 그런 단계까지 온 것 같아.
진짜로. 진짜로. 이게 진짜 고마운 게, 여러분 나이 먹을수록 먼저 보자고 연락해주는 사람이 진짜 소중해지는 거 알아요?
네. 음.
그래서 난 요즘 그래 돼서 그게 너무 좋아.
그렇답니다.
그렇습니다.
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
그래.
해결되셨다면 좋아요. <laughs>
약간 이런 거야. 젠더를 만나면 외국에서 한국인 만난 느낌?
맞아. 한국에 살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야.
어. 외국에서 한국인 만나면 얘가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일단 반갑잖아.
응, 되게 반가워. <laughs>
그래서 젠더끼리는 만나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.
맞아.
어머, 아가씨.
It's me.
미미. 양념장을 만져. 나 배 나온 거 봐.
<laughs>
<laughs> 배꼽 나온 거 봐.
여보, 요동쳐.
찼어?
어, 우리 예명 뭘로 지을까?
우리 애명?
쌀미라고 지을까?
쌀미 어때, 쌀미?
<laughs> 쌀미 좋다, 여보.
어, 미미, 미미 없어요, 어때? 미미 언니, 사인 받고 싶은데 지나가다 보면 사인 요청해도 돼요?
아, 당연하죠.
미미 그런 거 좋아해.
잘생긴 뽀뽀도 해줄 수 있어.
지나가다가 누가 막 팬이에요 하면서 좋은 말 해주면은 자존감 뿜뿜.
맞아. 맞아. 그, 우리 가족여행 갔을 때 얼마 전에, 그러니까 가족들은 내가 유튜브를 하는 걸 알지만 이모들도 그렇고, 약간 좀 그게 있어. 막 대단하게 보진 않는.
음.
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가족들이랑 있을 때 알아보시는 분이 나타난 거야, 카페에서.
어.
서울레박도 막 주인장이랑 나와가지고 막 마카롱 주시고 막 그랬거든. 팬이라고. 아, 뭐, 아니, 뭔데 저렇게 막 하냐면서 팬이라고 탁 그랬지. 그랬더니 아니, 미미가 어 글쎄 막 사장님이랑 어쩔 줄 몰라 했다면서 막 가족들한테 얘기를 하는데, 아, 속으로 봤죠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봤니?
나 아는 척하는 거 좋아합니다, 저.
이거 아니야?
딴딴딴딴딴딴딴딴. 이러다 내가 미쳐, 이러다 내가 미쳐, 너 때문에 내가 미쳐.
미미 언니 오늘도 노브라인가요?
아니, 오늘은 입었어. 왜냐면 이게 안에 비치는 소재여가지고.
어. 나 노브라야.
<laughs> 살림아, 저번에 주먹밥 만들 때 십구 금 한 거 하이라이트 올려주세요. 시-, 내가 뭐, 무슨 십구 금 했지?
이런 거 아니야? 실리콘 하나, 실리콘 둘, 둘, 둘.
젠더가 둘이면 실리콘이 넷.
음.
<laughs> There are two gender. Oh, there are four silicon.
No! 실수 실리콘!
Oh, six silicon.
No!
아, 미치겠다. 술 먹어, 얘. 가까이 살면 좋겠다.
나도.
내가 요즘에 진짜 즐거운 게 살면서 정말 친한 친구를 잘 안 만들었거든.
응.
그럼 약간 거리 살짝 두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 아까 말했잖아. 너도 그렇고 또 몇몇 그룹 말했잖아.
응. 아, 아, 아.
요즘 들어 정말 친한 그룹들이 생기고 친한 친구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. 에휴.
응.
나는 신기해, 얘 보면은.
<laughs>
얘랑 친해졌다는 것도 신기하고 내가 팬으로서 바라보고 있었는데 나랑 이렇게 옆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. <laughs>
난 쉬지 않고 먹는 내 모습이 나도 신기해. <laughs> 먹고 있는데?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음, 음, 맛있다.
맛있다?
음. <laughs>
두 분 개인기 있으세요? 너 개인기 있어?
아, 나 개인기 있어.
뭐 댄스 말고.
안녕하세요, 테일러요.
응?
안녕하세요, 테일러요. 아, 그래, 내가 흘려서 얘기했잖아. 아, 근데 이건 그 사람도 알아.
죽여버릴 거야, 너 진짜.
<laughs> 아, 내가 이거 방송에서도 하긴 하거든. 왜냐면은, <laughs> 아, 얘기하면 안 되나? 사람에 따라 다를 수, 나 뭐 흘린 것 같던데. 가슴이 들어갔나?
봐봐.
가슴이 들어갔나? 아닌가?
응?
아, 아.
이간질하는 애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이거 있어. 내가 방송을 안 하고 살아도 미미는 보고 살고 싶어요. 무슨 그런 얘기 너무 싫어. 방송 때문에 뭐 한다는 얘기.
<laughs> 감동이다.
아유. 근데 진짜야.
입니다.
It's Mimi.
It's 쌀이. <laughs>
<laughs>